네, 먼저 사례관리의 개념과 등장 배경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사례관리의 정의와 목적을 먼저 살펴보면, 사례관리란 1970년대 미국 정신보건사회사업에서 활용되기 시작한 사례관리 방법으로서 최근 한국 사회복지 실천의 민간과 공공의 다양한 영역에서 사회복지 서비스를 전달하는 주요 방법으로서 인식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실천의 전통적인 접근이 매우 시간 소모적이면서 비효율적이라는 비판을 받으면서 그 대안으로 부각된 사례관리는 기존의 그 사회복지 실천 방법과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잠깐 생각해보면 전통적인 사회복지 실천 방법이 뭐가 있었지요? 기억하시지요? 개별사회사업, 집단사회사업, 지역사회 조직, 이렇게 세 가지 전통적인 이 사회복지 실천 방법이 너무나 시간 소모적이고 비효율적이라는 그런 비판을 받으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통합적인 그런 방법으로 할 수 있을까 하면서 등장한 것이 바로 사례관리입니다. 특히 비용 대비 효과성이 높으면서 관리와 통제가 용이하다는 점에서 사례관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클라이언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려는 목표와 함께 공급자 관점에서 보호 비용은 조절하고 효율성은 극대화할 수 있는 다소 모순된 목표를 동시에 지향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례관리는 시대나 상황에 따라서 성격이 변하고 그 정의도 다양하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관리의 정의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커먼은 사례관리는 사정, 계획, 조정, 전달과 모니터링을 통해서 적절하고 책임성 있는 서비스로의 접근성을 용이하게 함으로써 클라이언트 중심의 서비스 통합을 달성하기 위한 과정이고 전문적 서비스이다 라고 정의했습니다. 네, 로스만은 사례관리는 지역사회 안에서 클라이언트에게 개별 상담, 치료, 옹호를 제공하고 다양하고 지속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서 클라이언트를 지역사회에 있는 기관 또 비공식적인 지원망에 연계시키는 것이다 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사례관리는 미시적인 사회복지 실천 방법, 이 임상적인 상담이나 지도나 이런 그 임상적인 그런 부분의 개입과 또 지역사회에 있는 여러 가지 자원을 개발하고 연결하는 거시적인 측면의 실천 방법이 복합적으로 포함된 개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